43년 전 오싹한 사건이 벌어졌다는 산장에 겁없이 들어선 이들이 있었으니 그들에게 벌어지는 기이한 일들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 즐거운 여행길에 오른 산악바이크 동아리 산가자의 멤버들. 그런데 어디선가 나타난 정체불명의 할머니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말들을 쏟아내고 사실 이곳은 43년 전 현지의 아버지이자 동아리의 리더 민준의 삼촌이 실종된 곳이었습니다. 모두의 눈을 의심케 하는 괴이한 현실. 현지는 손쓸 틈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데요. 믿기 힘든 기이한 일들의 연속에 막무가내로 하산을 결심한 수아. 누군가 갑자기 차로 뛰어들고 거대한 사건의 비밀을 알게 된 이들은 무사히 이 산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까?